야씨, 빨리 밟지 말라고 인간들아. 빗물 튀기는 거 보여 안 보여? 드라이브를 가요. 필승. 오늘도 제가 여, 어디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어딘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같이 가볼게요. 제가 일요일 날에 여행을 가려고 했지만은 못 갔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보신 바와 같이 눈비가 많이 쌓여가지고 가지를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가볼까 합니다. 아직까지도 눈발이 많이 쌓여있네요. 네, 오늘은 차를 렌트했고요. 어디로 가는지는 저도 아직 안 정했거든요. 아마 바닷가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 여기 하이패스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은 느긋하게 국도로 한번 가보려고요. 저기 무료 국도 있잖아요. 거길로 느긋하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기름이 이 알 오픈밖에 안 남았네요. 주행 가는 거리가 백팔십일 킬로미터밖에 안 돼 있고요. 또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도 해놨어요. 카메라, 그리고 여기 음료수, 뭐 여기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는 제가 운전하면서 주전부리를 먹을 때 아니면은 쓰레기를 담으려고 합니다. 이제는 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기름을 다 넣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드라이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포츠 모드가 돼 있어가지고 그 노멀 모드로 바꿨거든요. 근데 빨간색 기능이 그 스포츠 모드예요. 근데 왜 이게 바뀌지가 않지? 참 이상하네요. 아, 여기서 보니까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C타입이 아니라 그냥 유에스비 단자였네. 아, 씨 투 씨 타입. 구천 얼마 주고 샀구만. 돈 진짜 아깝다. 괜히 샀나? 지금 열 시가 채 안 됐는데 차가 좀 막히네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출근을 느리게 하는 거야, 아니면은 원래 여기 도시 자체가 차 유동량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요즘 외제차 모는 사람들이 많아졌네요. 앞에 있는 차도 다름 아닌 레인지 로버인데요. 저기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거는 기본이요. 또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일제차도 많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일본 사람들이 우리 현대 기아차는 안 탄다는 거예요. 왜냐면 거기는 규제도 빡세고 자기 나라가 더 자동차가 더 좋다라는 그런 인식도 박혀 있고요. 또 그리고 일본에서는 주차를 할 때 돈을 꼭 내야 된대요. 그리고 심지어 집에서도 차가 있으려면은요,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그 주차장이 있어야 된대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그 차고지 증명제를 내밀어야지 그것도 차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외제차에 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외제차를 그것도 영끌에서 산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몇 천만 원짜리 외제차 돈은 땡빛을 내서 사는 거는 진짜 아깝지 않은데, 근데 주차비 천 원, 이천 원, 톨비 이런 걸 무진장 아까워해. 아, 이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이중성이 여기서 드러나나? 여기 초록불 금세 됐네요. 제가 지금 고속도로를 안 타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국도로 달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 속초까지 가니까 도착 예정 시간이 한 시 십칠 분이래. 지금으로 치면 한 세 시간 있다가 도착한다는 거죠. 와, 이렇게 삥삥 도는 게 진짜 거리가 짧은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그래가지고 괜히 사람들이 고속도로 찾는 사람 안, 그 이유가 있구나 싶기도 하고요. 저는 일 차로로 쌩쌩 달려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저기 포천인데도 산이 꼬불꼬불하게 있어요. 그 고개처럼 마냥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런 걸 반복했는데요. 현재 시속이 백십 킬로미터인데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밟은 거 아닌가? 차가 없으니까 본능적으로 빨리 밟게 되더라고요. 저한테 막 뭐라 하지 마십시오. 여기 채널 보신 분들은 저에게 막 뭐라 하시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본인들도 <laughs> 칠십 킬로미터인데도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밟고 그러잖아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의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진짜 우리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은요, 이런 나쁜 본능이 있다니까. 저기 하지 말라면 꼭 해. 하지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면은 진짜 반항심이 생겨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랄까, 아, 가평이 진짜 땅이 넓긴 넓나봐요. 여기 상면에서 저기 춘천 가평 가는데 무슨 십오 킬로미터나 되네. 아, 고속도로 안 타고 싶은데 이거 뭔가 좀 느낌이 쎄한데. 저기 휴게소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고속도로 꼭 타래. 현재 지금 현리에서 사 킬로미터 남았고 저기 청평에서 십구 킬로미터 남았고요. 춘천은 오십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네요. 허블 남았네. 아이고, 무슨 이동식 카메라 이렇게 많이 설치하면은 뭐 사람들이 세게 안 달리고 그러나? 그때 일시적으로 줄였다가 다시 올리겠지? 이거 왜, 왜 설치하는 거야? 그것도 안전 위해서 있겠지만은 이거 카메라, 카메라를 찍혀가지고 범칙금으로 그 저기 높으신 분들 나으리들 뭐 월급 드리려고 하는 거잖아. 그 벌금이라는 것도 돌고 돌아요. 세금이니까. 그 세금으로 뭐에다 쓰냐면 여기 도로 유지에도 쓰이지, 아니면 저기 나으리들 월급 주는 데 쓰이지, 또 우리 저기 뭐지 휴게소 유지하는 데도 쓰이지, 다방면에 쓰인대요.
근데 제가 내는 세금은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돈을 조금밖에 못 벌어가지고요. 많이 벌게 되면 무슨 소득세 이런 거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모르게 그것도 공제는 안 하더라도 암암리에 뭐 물건 살 때라도 세금 들어가잖아요. 그런 이치와 같은 것 같아요. 제가 여행하는 특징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를 가겠다고 뭐 계획을 짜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사카 한번 들어볼게요. 오사카 뭐 일 일차에는 무슨 도톤보리를 가고 난바를 가고 뭐 글리코에서 사진 찍고 그러잖아요. 일 일차 때는. 이 일차 때는 그들이 어디로 가나요? 뭐 유니버설 스튜디오나 그런 데 가겠죠? 아니면 우메다 야경을 본다거나 그렇게 할 거고요. 삼 일차에는 뭐 교토로 갑니다. 교토로 가가지고 금각사라든가 저기 청수사, 기요미즈데라였나? 아무튼 거기를 쭉 둘러봅니다. 그거를요, 계획을 한, 한 달 전에 짜는 거 같, 짜는 거 같아요. 한 달 전에 짜는 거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비행기 티켓을 진짜 심하면은 그 출국 이틀 전에 끊어봤어요. 왜냐면은 그때 휴무가 불규칙적인 것도 있고요. 또 제가 즉흥적인 성격을 좋아해가지고 즉흥적인 여행을 조-, 좋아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나고야를 갔을 때도 제가 영상에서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얘가 어디로 하는 거지, 그것도 걷잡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즉흥적인 여행이 너무 짜릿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선호한 것 같습니다. 아, 동무, 내래 위생실에 날래 가고 싶습니다. 여기 위생실이 어디 있는겨? 아까 휴게소를 들렀어야 됐는데 아까 커피를 마구잡이로 마셔서 그런지 신호가 금세 오네요. 지금 운전을 한지 약 한 시간 반이 경과하였는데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 두 시간 운전했다가 휴게소로 가셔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서도 물 좀 빼고요. 지금 현재는 춘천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한 강촌쯤에 있는데요. 또 저기 춘천 복판에 들어가려면요, 번화인데죠. 번화가 들어가려면 약 이십 킬로미터는 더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춘천 땅이 아주 넓다는 뜻이에요. 아, 강촌길이 진짜 아름답네요. 배산임수라는 말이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저기 강촌하면 예전에 그 대학교 다닐 때 엠티촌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대학교가 많이 사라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속로 과동속 단속
그와 관련해서 엠티촌도 많이 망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요즘 애들도 대학을 막 보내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비하면 없지 않아 있겠는데, 근데 우리나라 미래가 장밋빛은 아니잖아요? 대학을 나온다 하더라도 그의 전공과에 관련하여 그쪽으로 취업을 안 한다고 하네요. 아닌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은요, 둘 다인 것 같습니다. 제 과 동기 애들도요, 그것도 전공에 맞지 않는 직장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다른 과도 아마 예외가 아니겠죠? 송곡대학교는 어디요? 아까 전 저 한림대학교는 알겠는데, 그 공부 못하면은 그냥 막말로 대학 돈만 주면 어서 오시오 하는 대학도 많았어요. 주로 망해가는 대학교 타깃 일 순위가 제가 말씀드린 돈만 주면 어서 오시오 하는 대학입니다. 그런데도 그런 대학도 뭔가 좀 자존심이 있는지 망하지 않게 하려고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그 대학교가 스무 살 애들 받기보다는 그것도 고졸, 중졸이신 분들 많아 또 어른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배움이 있고자 하신 분들 위주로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사이버대학교 방통대가 많이 써가지고요, 거기서 또 길을 못 팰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요. 가까스로 소변 보고 왔습니다. 아, 여기는 뭐 이렇게 멍멍이가 막 짖고 난리예요. 화장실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아시다시피 시골에는 다 개방되어 있잖아요. 조금 거슬린다면 지나가는 차가 그렇기는 하지만은요, 뭐 눈 감아주겠죠? 생리현상인데요. 이제는 가보도록 할게요. 어우, 춘천은 여기 서울하고는 기온이 조금 나네요. 추워요. 이제는 인제에 오게 됐습니다. 아까 전에 원통 지났고요. 그 원통하면 그 말이 있죠. 저기 을지부대에서 복무하셨던 분들은 공감하실 건데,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하면 못 살겠대요. 그 원통면 하니까 관련돼서 아재 개그 같은 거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미시령이라고 하고요. 지금 속초까지 가는데 삼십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와, 저기 보세요. 설악산 위에 눈이 잔뜩 쌓여 있어요. 참 아름다워요. 네 시간 동안 국도를 달려보니까 진짜 신나고 느긋하고 좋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별 감흥은 없더라고요. 박진감도 없고 볼 것도 없고 그냥 깡촌 그 자체예요.
약 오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간간히 내비 언니가 청아한 목소리를 들려주니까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알았다고. 네, 네 시간 주행 끝에 등대 해수욕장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와, 진짜 바다도 얼마만이냐. 진짜 일 년 만인 것 같아요. 이 동해 바다를 최근에 봤는데요. 봐도 봐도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겨울이어서 그런지 당연한 거지 않겠습니까? 엄청나게 추워요. 우리 육지보다도 훨씬 추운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닷바람이 습하잖아요, 애초에. 저, 저기 뭐냐, 갈매기가 왜 앉아서 둥실둥실 떠들고 있나. 바다가 좋은가 봐요, 갈매기는요. 근데 날씨도 참 꾸리꾸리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씨. 근데 저기 구름 모양이 참 이상한데요? 앞에는 맑은 듯 말 듯하고 저기 중간 지점 가면 중간 지점 가면은 씨 구름이 완전 모여 있고요. 이거는 대체 뭔 조합인지 모르겠어요. 아, 속초의 흔한 절경. 동쪽은 바다, 서쪽은 산. 그래가지고 눈이 많이 올 수밖에 없대요. 네, 바닷가 왔으니까 이 파도 치는 것도 구경 한번 하고 가야죠. 마음만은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수영해보고 싶은데 못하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아, 후리스를 괜히 입고 왔어요. 패딩 입을 걸 그랬네. 영상 이 도라고 해가지고 진짜 마음 놓고 편하게 후리스 입고 왔거든요. 저기 내륙 같았으면은 이거 영하 오 도로도 충분히 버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니네. 네, 이제 바닥 구경도 실컷 했으니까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동해바다 오면은 뭘 먹어야 될까요? 그쵸, 물회죠. 저는 물회를 먹으러 여기서 이백오십 미터 떨어진 맛집 있다고 합니다. 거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회를 시켰는데 금방 왔네요. 이제 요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는요, 여기 속초에서 유명한 빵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어디냐면은요, 한상기 베이커리라고 있거든요. 제가 구독하고 있는 그 자동차 전문 기자님하고 동명이인이라고 합니다. 언제 한번 그분 구독한다고 했더니 애누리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닷가에 이어서 차 타고 이십 분 달리니까 여기 한상기 베이커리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빵값은 프랜차이즈보다 조금 싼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만 원어치만 사보려고요. 여기는 토요타는 무슨 빵이지? 무슨 인도 난인 것 같은데? 국진이 빵? 예전에 그 김국진이 홍보하던 그 빵인가? 뭐 여기까지는 별반 다른 건 없어 보이는데? 여기 다 있고 피자 있고 여기는
네, 한상기 베이커리에서 쇼핑 다 하고 왔습니다. 한 만 원치만 살라고 했는데 가격 재보니까 만 삼천 원 돈이 나오는 거예요. 요 정도면은 만 삼천 원치 하는데 제가 여기 한상기님이 자동차 기자님 계시거든요. 그분 거를 구독한다고 하니까 요거 소보루빵을 애누리로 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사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속초 올 때마다 또 와야지. 시청자 여러분, 속초에 들리시면요, 여기 한상기 베이커리는 꼭 방문해주세요.
네, 이제는요 한상기 베이커리 이어가지고 이제 속초를 떠나서 양양으로 갈 겁니다. 양양에서 유명한 데가 저기 낙산사라고 있죠. 딴 건 몰라도 그 부처님 동상 있잖아요. 큰 게 엄청나게 유명하더라고요. 거기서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 세대보다는 아줌씨들 께서 인증사진을 많이 찍으러 다니십니다. 자, 이제 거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낙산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의상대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오늘 무료 입장으로 되어 있네요. 와, 진짜 땡 잡았다. 저기 보시면은요, 저기 바닷가가 보입니다. 낙산사 담을 넘어가지고 바닷가가 보입니다. 오늘 무료 입장이네요. 진짜 땡 잡았네. 평일에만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료 입장이 나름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요, 지금 비가 조금씩 옵니다. 비가 조금씩 와서 그런가 아니면 무슨 이유가 있겠죠? 이럴 때는 관세음보살을 해야 되나? 저 절도 안 다니는데 이래도 될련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제가 가는 길은 의상대입니다. 의상대는요, 여기 절, 절이기 절인데 저기 바닷가가 완전 잘 보이는 곳입니다. 네, 의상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은 구름 낀 날씨라니 보기 좀 안 좋게. <laughs> 이제, 이제 의상대 시점에서 한번 바닷가를 보도록 할게요. 신발 벗고 올라가래. 근데 신발 신고 올라간 사람들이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진짜 경치네요. 의상대 시점에서 바라보는 바닷가. 저기 멀리 보이는 빌딩 이런 데 있잖아요. 그쪽이 아마 속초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의상대에서 더 들어가 가지고 저기 홍련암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 가시 다음에 홍련암을 가기 위해서 여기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홍련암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는 것보다는 여기 경치를 구경하는 게 더 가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여기서 간단히 보고 다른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지형도 산에 둘러싸여 있지 않고 이렇게 바다처럼 쫙 지평선처럼 깔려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요, 여기 먼, 먼데 거리만 해도 한 백 킬로미터 넘을걸요? 저기 멀리까지 보면은 뭔가 좀 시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 저기로 가면, 북쪽으로 가면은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으로 가요. 북조선이라고. 이제는 낙산사의 랜드마크인 해수관음상을 보러 갑니다. 여기가 경사가 조금 가파르네요. 이제는 해수관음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관광객들께서 기도를 하고 계신데요. 기도는 기독교 용어인가요? 절을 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하시면서요. 관음상 높이가 대략적으로 한 삼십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건물로 치면은 한 층, 이 층, 삼 층, 한 사 층 건물? 삼십 미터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이제 여기 동상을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저기 동상 하니까 떠오른 게 뭐냐면 저기 북에 있잖아요. 평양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부자 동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요, 검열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 김일성, 김정일 동장, 동상 앞에서 좀 사진을 찍을 때 삐뚤어지게 찍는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옆모습, 뒷모습을 찍는다고 하면은 그 제자리에서 가차없이 삭제한다고 하네요. 그 두 사람이 참 대단한 인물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한민족 역사상 우리 악마, 악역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저기 우상화 작업을 참 잘 해놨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지금 북괴들 무너졌을 텐데. 응, 닌 누구야? 와, 여기 노. 어디가? 어디가 노? 낙산사를 다 둘러봤어요. 이제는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고속도로를 타든 일반 국도로 가든 거의 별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 고속도로를 타게 되면 세 시간 십칠 분 걸리고 일반 도로 타면 세 시간 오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도착하는 시간은 어차피 저녁 먹을 시간 되니까 비스꾸리 하잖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일정을요. 자, 강원도 드라이브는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강원도 도착한 게 진짜 아까였던 것 같은데 진짜 간보기만 하고 끝내야 되겠네요. 당일치기 어쩔 수 없는 숙명인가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속초를 뜨는데요.
자, 여기 설악산이 참 절경이네요. 여기는 해가 아무래도 조금 일찍 지는 것 같아. 여기 설악산이 위에 있다 보니까 해가 일찍 질 수밖에 없는 느낌? 사, 왜냐면 산을 가리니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여기는 강원도 인제인데요. 여기는 비가 추적추적 비가 내려옵니다. 여기서 감속 운행을 하라고 하는데 일리가 있어요. 이 비가 얼게 되면은요, 블랙 아이스가 되거든요. 눈길보다 어떻게 보면은 더 위험하고요. 왜냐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여서 감속을 하기라도 하는데 블랙 아이스는 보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고가 많이 속출하고 있대요. 그것도 며칠 전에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그것도 연속 추돌 사고 일어났다고 하네요. 그니까 조심해서 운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씨, 빨리 밟지 말라고 인간들아. 빗물 튀기는 거 보여 안 보여? 알바노야? 진짜 이기적인 인간들 참 많네. 아, 저 모닝도 깜빡이 없이 들어가려고 하네. 사고 나면 죽을라고 씨. 아, 저, 저, 저 모닝. 저기 한문철 티비나 도참시에 나오면 딱 좋겠구만. 진짜 당일치기로 어디를 군데군데 갔다 오는 거는 다소 빡센 것 같아요. 고속도로를 타든 이 민자 도로를 타든, 민자 도로가 아니라 저희 국도죠. 국도를 타든 빡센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또 케이티엑스 타고 가나 이 차를 타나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요, 요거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아침 일찍 일어날 필요는 없고 느긋하게 움직이면 됩니다. 왜냐면은 저기 케이티엑스 타려면은 서울 저기 상봉역까지 가야 되는 시간도 나름 잡아먹기 때문에 그것도 큰 것 같습니다. 소양강 하니까 인자 춘천이 가까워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도 인제인데? 땅 크기가 우리 국내에서 이 위라고 하네요. 홍천 다음으로요. 그 삼 위가 안동이라고 하고요. 와, 이거 진짜 시야가 탁하다. 저녁쯤 되면은 이거 답이 없어질 것 같은데. 나 라이트를 분명 오토로 켰는데 왜 불이 안 들어오는 거 같냐? 응? 딱히 특이점은 없어 보이는데? 상향등? 상향등도 재미를 못 보는 것 같고.
설마 다마가 망가진 건 아니겠지? 네, 이제 달린 끝에 의정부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아, 중간에 홍천 인터체인지로 가라고 해가지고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것도 마지못해 들어갔어요. 하이패스가 이 달려있는데, 단말기가 달려있는데 그 카드가 없어가지고 있으나 마나예요. 그래가지고 제, 제가 현금으로 결제를 했거든요. 이것도 참 번거로운 것 같아요. 이제는 현금 내는 것도 그 창구가 조금씩 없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 여기 하이패스를 다 달고 있지는 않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잘 모르겠네요. 현재 의정부에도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엄청까지는 아니고요. 추적추적한 비가 내리고 있네요. 아씨, 올 겨울은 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 오늘 비 예보가 있었나? 그냥 그저 흐림이라고만 들었는데 요즘 기상청이 참 못 맞춰요, 못 맞춰. 어쩔 때는 진짜 잘 맞출 때도 있었는데 이번 겨울 같은 경우 영 아닌 것 같아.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휴일은 금방 끝나는구나. 내일 출근이라니. 저런. 네, 이제 차를 반납하고 사무실로 갑니다. 열 시간이 금방 갔네요. 네, 안녕하세요. 차키 반납하러 왔습니다.
잠깐만요. 한 차례 통화 또 해요. 아, 네, 손님 왔어 지금.
네, 이제 드디어 자동차를 반납하였습니다. 오늘 강원도 그것도 국도 여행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망고가 영상 만들 때 맛있는 커피값에 커다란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당일치기는 어찌됐든 빡세다.